안녕하세요 기철이 여러분들, 멋진기영입니다. 이천십칠 년 개봉되었던 커버넌트에 이은 또 하나의 에일리언 작품이 제작되려 하는 것 같은데요. 프로메테우스와 커버넌트에서 뿌린 떡밥이 얼마나 풀릴지 혹은 새로운 이야기가 진행될지 기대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괴기한 디자인과 설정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에일리언인 만큼 이번 시간에서는 과연 어떤 개체들이 가장 강력한 전투력과 생존력을 지녔는지, 또 어떤 진화 과정을 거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메테우스에 등장한 외계 생명체 해머피드입니다. 동굴 입구에 있던 지렁이가 검은 액체에 감염된 듯한 모습인데요. 밀번이 아무런 경각심 없이 접근하자 이내 팔을 감싸더니 뼈를 으스러뜨리는 괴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체내의 피가 산성인 것으로 보아 본격적으로 에일리언의 탄생의 기원을 예고하고 있다고 볼 수 있으며, 지렁이 같은 생명체도 얼마나 무섭게 변이되는지 보여주는 단편적인 예시로서 앞으로 벌어질 모든 재앙의 서막을 알리는 사건이었습니다. 에일리언의 유충을 낳기 위해 만들어진 facehugger입니다. 숙주를 발견하는 즉시 알이 벌어지면서 facehugger가 튀어나오게 되는데요. 일반적인 총기류로 죽는 모습도 많이 등장했지만 뛰어난 반사신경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숙주를 낚아채는 성공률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특히 허거의 산성피는 우주선을 이 층이나 뚫을 정도였으며 성인 두세 명이 달려들어야 겨우 떼낼 정도로 엄청난 근력까지 지니고 있습니다. 숙주를 질식시키는 대신 공기주머니로 산소를 불어넣어 생명을 유지하고 있으며 유충이 성장하면 chest burster 상태가 되는데요. 인간을 숙주로 삼은 모습이 일반적인 형태이지만 개나 소를 숙주로 삼게 되면 사족 보행을 하는 chest burster가 탄생되거나 predator를 숙주로 삼을 경우 머리카락이 생기는 등 숙주에 따라 다른 외형을 띠고 있습니다. 숙주가 죽으면 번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공격성은 낮은 편인데요. 얼핏 번식 과정이 복잡해 보일 수 있겠지만 숙주의 디엔에이를 복제하여 탄생된다는 점에서 그 어떤 척박한 환경에도 살아남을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프로메테우스의 대왕 낙지 트릴로바이트입니다. 검은 액체에 감염된 할로웨이의 정자가 쇼의 자궁에서 자란 생명체로서 엔지니어가 처참히 무너질 정도로 엄청난 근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일리언 시리즈에서 가장 첫 번째로 등장한 facehugger격 존재로서 제대로 된 양분 없이 커졌다는 걸 고려한다면 생존력 하나만큼은 단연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단 몇 시간 만에 삼 개월 정도 크기로 자랄 정도였기 때문에 배를 가르지 않았더라면 쇼의 몸이 찢어질 가능성이 큰 편이었습니다. 검은 액체에 감염된 지렁이, 헤모피드조차 사람의 뼈를 부러뜨릴 정도인 것으로 보아 검은 액체의 변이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짐작할 수 있으며, 검은 액체에 감염된 정자와 자궁 속 양분을 통해 엄청난 괴물이 탄생된 것으로 보입니다. 데이빗의 실험에 의해 탄생된 네오모프입니다. 특이하게 포자로 번식하는 형태로서 숙주의 귀와 코로 침투하여 급속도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연에 서식하는 포자식물이 데이빗이 가져온 검은 액체를 통해 변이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chest burster 상태부터 이미 어느 정도 자란 형태이며 강화 유리를 파괴하고 꼬리로 사람의 턱을 날려버리거나 월터의 팔을 단번에 씹고 녹여버릴 정도로 상당히 흉폭한 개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가슴이 아닌 등이나 목 부위처럼 아무 곳이나 막 뚫고 나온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아성체 단계에서만 놓고 보자면 상당히 전투력이 높은 편입니다. 다만 밝은 빛에 극도로 예민하거나 탐사대원들의 총기로 사망할 정도로 방어력은 약한 편이며 번식 방법이 포자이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개체를 감염시킬 수 있을지언정 감염시킬 숙주도 빨리 사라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커버넌트 승무원들이 별에 도착했을 때 아무런 인기척을 느끼지 못했다고 볼 수 있겠죠. 데이빗과 어느 정도 교감이 가능했던 개체로서 오늘날 에일리언의 가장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데이빗이 이종교배시켜 탄생된 프로토모프입니다. 어떻게 퀸 없이 알과 facehugger를 만들었는지는 의문인데요. 오럼과 로프의 몸을 통해 탄생되었습니다. chest burster부터 이미 팔과 다리가 형성되어 있으며 공격력은 네오모프보다 훨씬 난폭한 편입니다. 감독의 인터뷰에서 크레인의 사지가 분해되었지만 죽지 않고 살아있을 정도로 재생능력까지 뛰어난 편입니다. 다만 숙주를 옆에 놓고 크레인만 공격하는 다소 멍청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외형이나 공격 타입, 방어력 등으로만 놓고 보자면 제노모프에 거의 근접하는 형태를 띠고 있으며 인간 외 숙주를 삼을 경우 불완전했던 네오모프와는 달리 숙주의 디엔에이를 완벽히 복제한 개체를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그 어떤 환경에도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데이빗의 언급처럼 점점 완성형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에일리언 시리즈의 주인공 제노모프입니다. 통상적으로 에일리언이라 불리고 있는 괴물의 정식 명칭으로서 프로토모프보다 훨씬 진화된 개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주로 뇌를 주식으로 삼고 있으며 프레데터의 머리와 신체를 뚫을 정도로 강력한 이중턱과 꼬리, 뛰어난 기습 공격을 겸비한 출중한 전투 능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동료를 죽여 산성피를 이용해 감옥을 탈출하거나 종족의 번식을 위해 숙주를 잡아 보관하는 등 무차별 학살을 일삼았던 네오모프나 프로토모프보다 월등히 높은 지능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딱히 큰 차이점은 없지만 이 편부터 계급이 나뉘게 되었는데요. 숙주를 탐색하는 정찰병 역할의 드론, 머리 형태가 좀 더 디테일해졌으며 전사 역할의 워리어, 워리어가 진화한 귀족 전사이자 퀸 에일리언을 호위하는 프레토리언이 있습니다. 또한 개나 소를 숙주로 삼을 경우 사족 보행을 하는 러너가 탄생되기도 했습니다. 프로토모프보다 생존력이 월등히 높은 편이며 네오모프처럼 항상 무언가를 먹지 않아도 오랫동안 생존이 가능합니다. 불로 지지는 것 따위는 별 타격이 없으며 우주에서도 살아남거나 납물을 부어도 죽지 않을 정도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에일리언이지만 갈수록 혼종들이 등장하면서 시리즈마다 조금씩 묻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혼종의 등장인데요. 프로메테우스에서 탄생된 디컨입니다. 인간보다 열 배는 우수한 엔지니어의 디엔에이를 받아 태어난 개체로서 일 미터 이상 자란 상태에서 태어났으며 컨셉 아트만 보더라도 엔지니어의 키를 훌쩍 뛰어넘는 성체로 자랄 예정이었습니다. 마귀 상어를 참고하여 만든 턱 구조와 꼬리가 없고 머리가 매끈한 형태로서 굉장히 이질적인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역대 에일리언 중에서도 탄생 조건이 가장 특이한데요. 검은 액체에 감염된 정자가 불임 여성 자궁에 착상하여 트릴로바이트로 자란 뒤 엔지니어의 몸속에 유충을 심어야 하기 때문에 탄생 조건으로만 보자면 가장 까다롭고 희귀한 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할로웨이와 닥터 쇼가 엄마 아빠쯤 되겠죠. 굉장히 많은 관심을 불러온 개체이지만 폭스에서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지 커버넌트에서 폐기된 것으로 보입니다. 프레데터 스카를 숙주로 하여 탄생된 프레데일리언입니다. 찰랑거리는 머릿결과 함께 잘생긴 외모를 얻게 되면서 프레데터의 전투력과 에일리언의 장점까지 모두 지니게 되면서 프레데일리언 하나로 프레데터의 우주선이 초토화될 정도였습니다. 특히 임산부에게 알을 낳거나 다른 에일리언들을 수하로 두면서 거의 퀸 에일리언에 버금가는 위엄을 보여주었는데요. 울프 프레데터라는 강적을 상대로 호각을 다투었으나 이중턱이 뽑히는 굴욕을 겪었으며 결국 마을 전체가 폭발하면서 허무하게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역대 가장 그로테스크한 디자인 newborn 에일리언입니다. 알과 facehugger가 아닌 자궁을 통해 태어난 기념비적인 에일리언으로서 리플리의 유전자가 섞여있기 때문인지 그녀를 엄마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역대 가장 큰 몸집으로 태어났으며 아성체임에도 불구하고 싸대기 한 방으로 퀸 에일리언의 머리를 날리거나 턱으로 사람의 머리를 물어뜯는 등 성체 못지않은 괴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수십 개의 알을 낳았던 이전과는 달리 오로지 한 마리에게 모든 양분을 집중시킨 결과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인간 디엔에이가 섞인 암컷으로서 여성의 가슴과 생식기가 달려있으며 좀비 같은 피부와 해골 같은 얼굴, 엄청나게 긴 혓바닥과 팔다리, 심지어 아기 울음소리까지 내는 등 아주 제대로 막장 디자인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종족 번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체로 자랄 경우 퀸 못지않은 최상위 포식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큰 편입니다. 리플리를 엄마처럼 따르는 개체이지만 결국 우주선 창문에 구멍이 뚫리면서 기압 차이로 사망하게 되었는데요. 이후 스파이더맨에 의해 에보니모가 사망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명실상부 퀸이 낳은 공주격 존재로서 폭스가 디즈니로 인수되었기 때문에 디즈니 프린세스에 영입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임스 카메론의 의견으로 인해 등장하게 된 퀸 에일리언입니다. 현존 가장 거대한 체구를 자랑하고 있으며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에서는 수백 년 동안 나이를 먹고 더욱 커진 엠페레스 퀸까지 등장했습니다. 특히 커버넌트 보너스 영상에서 데이빗이 My Queen이라고 언급하는 장면에서 데니얼스의 얼굴이 비춰진 것으로 보아 닥터 쇼와 데니얼스를 연구해 퀸이라는 개체가 탄생되었다는 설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원래 알을 낳아 종족을 번식하는 개체였으나 사 편에서는 인간 디엔에이로 인해 자궁이 생기면서 곧바로 새끼를 출산하는 그로테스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알을 낳는 것에 비해 개체수는 떨어졌으나 숙주가 없어도 종족을 번식할 수 있게 진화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체스트 버스터 상태부터 리플리의 몸속에 있었으며 출산 장면을 리플리에게 보여주는 것으로 보아 그녀를 언니 정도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모든 에일리언을 다스리는 최상위 포식자이지만 출산을 하거나 알을 낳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예민한 상태이며 이 편에서는 리플리에게 알집이 터지거나 사 편에서는 자신이 낳은 딸에게 머리가 날아갔으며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에서는 프레데터가 성인식을 치르기 위한 알 낳는 기계로 전락하게 되면서 시리즈마다 가장 고생을 많이 겪은 불쌍한 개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명실상부 에일리언 시리즈 최강자이자 사라 코너와 쌍벽을 다투는 최고의 여전사 리플리입니다. 일 편에서는 평범한 탐사대원 중 한 명이었지만 자신을 덮쳐오는 에일리언을 역으로 기습해 우주로 날려버렸으며 이 편에서는 화염 방사기로 무쌍난무를 찍는가 하면 파워로드에 탑승한 채 퀸 에일리언과 맞짱을 뜨면서 퍼시픽림 프리퀄을 찍었습니다. 다만 동면 중에 facehugger의 습격을 받고 퀸 에일리언의 유충이 몸속에 들어가게 되었으며 자신의 몸속에 있는 퀸이 다른 이에게 이용당하는 것을 막기 위해 스스로 자살을 선택하면서 인간 리플리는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사 편에서 유전자를 복원해 클론으로 재탄생되었는데요. 퀸 에일리언의 디엔에이가 섞이면서 피가 산성으로 변하고 같은 동족으로 인식되었으며 이후 자신을 엄마라 여기는 newborn 에일리언을 처치하는 등 퀸을 뛰어넘는 진정한 최강 포식자로 군림하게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닥터 쇼나 데니얼스 같은 걸출한 여전사들이 등장했지만 리플리의 위엄은 넘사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과연 앞으로의 시리즈에서 리플리를 볼 수 있는 날이 또 오게 될까요? 에일리언 프리퀄의 진주인공 데이빗입니다. 에일리언에 대한 기원이 밝혀지는 두 편의 영화에서 데이빗의 실험으로 인해 트릴로바이트와 디컨, 커버넌트에서는 에일리언의 알과 facehugger, 프로토모프까지 탄생되었으며 이후 닥터 쇼와 데니얼스를 이용해 퀸까지 탄생시키는 등 거의 생명을 창조하고 진화시키는 셀레스티얼에 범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미 엔지니어들이 그린 벽화 속에 facehugger가 있기 때문에 최초의 창조주라고는 볼 수 없겠지만 엔지니어들이 이룬 성과에 필적할 만한 결과물들을 선보였으며 자신의 의지를 바탕으로 엔지니어들을 몰살시키거나 커버넌트호의 생존자들을 이용해 지속적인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결국 프리퀄 시리즈의 만악의 근원으로 등극하는 기염을 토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데이빗의 이러한 정신은 인간을 창조한 엔지니어들이 자신들의 피조물들이 점점 막장이 되어가는 것을 보고 인간들을 파괴하려는 행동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끊임없이 창조와 생명의 기원에 대해 고민했던 안드로이드인 만큼 과연 앞으로의 시리즈에서도 계속 영향을 미치게 될지 기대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에일리언 세계관 절대 강자들이었습니다. 제노모프의 무서움과 함께 외계 생명의 탄생과 신비로움을 괴기스럽고 아름답게 풀어낸 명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수많은 감독들이 거쳐가면서 설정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세계관 정리 난이도가 하늘을 찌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인적으로 프로메테우스 컨셉을 너무나 좋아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을 계속 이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